평생 고기랑 달걀이 단백질의 왕이라고 믿으셨죠? 그런데 놀랍게도 그게 근육을 채워주기는커녕 오히려 흡수를 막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어째서일까요? 왜 우린 지금까지 착각에 빠진 것일까요? 특히 60대가 넘으면 아무리 좋은 고기를 드셔도 몸이 제대로 받아들이지 못하는 경우가 흔합니다. 저는 30년간 시니어 영양대사를 연구해온 이정우 박사입니다. 지난 30년 동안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나면서 발견한 충격적인 사실이 하나 있었어요. 여러분께서 열심히 단백질을 챙겨 드시는데도 기운이 빠지는 이유, 바로 흡수율 때문이었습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고기를 먹고 나면 속이 더부룩하고 계단 오를 때 예전보다 숨이 차고 아침에 일어날 때 다리에 힘이 없는 느낌. 이게 바로 단백질이 근육으로 가지 못하고 소화기에만 부담을 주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걸 그냥 나이 탓으로 넘기시는데 사실은 먹는 방식의 문제였어요. 아무리 좋은 단백질을 입에 넣어도 몸이 받아들이지 못하면 결국 밑 빠진 독에 물 붓기나 마찬가지죠. 심지어 소화 부담만 늘어나서 속이 더부룩하거나 변비가 생기는 분들도 많으세요. 그래서 오늘은 제 가족에게만 알려드렸던 진짜 단백질 3가지를 공개하려고 합니다. 새우, 렌틸콩, 그리고 들깨가루입니다. 이 세 가지는 소화가 정말 편하고요. 근육을 만드는 보조 영양소가 함께 들어있어서 흡수율이 월등히 높습니다. 무엇보다 매일 먹을 수 있을 만큼 간단하다는 게 장점이에요. 지금부터 그 놀라운 이유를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고기만 고집하다가 오히려 근육을 잃고 계신 건 아닌지 오늘 영상 보시면서 꼭 점검해 보세요. 이 내용 처음 들으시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얼마 전에 상담했던 72세 김정임 어머님 이야기를 먼저 들려드릴게요. 김 어머님은 평소 고기 반찬을 정말 즐겨 드셨어요. 삼겹살도 좋아하시고 닭가슴살도 건강에 좋다고 해서 자주 드셨죠. 그런데 이상하게 다리에 힘이 빠져서 계단 오르기가 점점 힘들어지셨대요. 병원에 가니까 나이에 비해 괜찮다는 말만 들으셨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근육량이 빠르게 줄고 있었고 그게 일상생활에 큰 불편을 주고 있었던 거예요. 김 어머님처럼 단백질은 충분히 드시는데도 몸이 말을 안 듣는 분들 정말 많으세요. 제가 김 어머님께 권해드린 건 새로운 약이나 특별한 보조제가 아니었습니다. 바로 식탁의 변화였어요. 고기 대신 말린 새우를 마늘과 함께 볶아서 드시게 했고요. 밥을 지을 때는 렌틸콩을 한 줌씩 넣어드리라고 했죠. 그리고 아침마다 들깨 라떼 한 잔을 드시게 했습니다. 한 달 뒤에 김 어머님을 다시 뵀을 때 얼굴이 완전히 달라져 계셨어요. 다리에 힘이 붙어서 계단도 훨씬 수월하게 오르내리시고 밤에 잠도 깊게 주무신다고 하셨어요. 표정도 훨씬 밝아지셨죠. 이렇게 작은 변화만으로도 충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근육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를 오늘 이 영상에서 모두 말씀드릴 거예요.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거든요. 뒤에 나올 음식 궁합 방법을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근육을 되살리는 단백질 3가지의 비밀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새우 이야기부터 시작할게요. 새우를 그저 비싼 반찬 정도로만 생각하셨다면 오늘 완전히 생각이 바뀌실 겁니다. 새우 100g에는 지방은 정말 적게 들어있고요. 순수 단백질이 20g 가까이 들어있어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수치냐면 닭가슴살과 거의 비슷한 수준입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건 흡수율이에요. 미국 영양학회 자료에 따르면 새우 단백질은 동물성 단백질 중에서 흡수율이 가장 높은 편으로 보고됐거든요. 고기는 소화시키는데 시간도 오래 걸리고 위장에 부담을 주는데 새우는 그렇지 않아요. 부드럽게 소화되면서 근육으로 바로 전달되는 거죠. 제가 만난 68세 박철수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박철수님은 평소 고기를 잘 못 드셨어요. 이가 약해서 씹기도 힘들고 먹고 나면 속도 불편하셨대요. 그래서 제가 말린 새우를 권해드렸죠. 하루에 새우 반찬을 한 번씩 추가하신 지 한 달 만에 무릎 통증이 줄어들고 활동량이 확 늘었다고 하셨어요. 새우를 어떻게 드시면 좋으냐고 물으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말린 새우를 마늘, 애호박과 함께 약간의 참기름으로 살짝 볶아서 저녁 반찬으로 드시면 정말 좋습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기름에 튀기면 좋은 성분이 파괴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살짝 볶거나 찌는 조리법이 훨씬 낫습니다. 새우 껍질도 버리지 마세요. 껍질에 키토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게 장 건강에도 도움이 되거든요. 작은 새우는 껍질째 볶아서 드시면 칼슘까지 함께 섭취할 수 있어요. 새우를 그저 반찬으로만 생각하셨나요? 이제부터는 근육을 살리는 보석처럼 여기셔야 합니다. 이제 두 번째 렌틸콩 이야기를 해볼게요. 콩하면 보통 검은 콩이나 서리태를 떠올리시는데 렌틸콩은 좀 다릅니다. 렌틸콩 100g에는 단백질이 무려 23g이나 들어있어요. 고기보다 많은 수준이죠. 게다가 필수 아미노산이 거의 모두 포함되어 있어서 완전 단백질이라고 불립니다. 캐나다 서스캐처원 대학교 연구팀이 정말 흥미로운 실험을 했는데요. 렌틸콩을 쌀과 섞어서 먹을 경우 식후 혈당이 20% 이상 낮아졌다고 합니다. 당뇨 걱정이 있으신 분들한테는 정말 좋은 소식이죠. 단백질도 챙기고 혈당도 잡는 일석이조인 거예요. 70세 윤미자님은 혈당 때문에 고민이 많으셨어요. 단백질을 챙겨야 하는데 고기를 먹으면 혈당이 오르는 것 같아서 불안하셨던 거죠. 그래서 제가 밥에 렌틸콩을 한 줌씩 넣어보라고 권했어요. 윤미자님이 실천하신 지 두 달쯤 되니까 혈당 수치가 안정되고 다리에도 힘이 붙었다고 전화주셨어요. 렌틸콩은 현미와 정말 궁합이 좋습니다. 현미와 렌틸콩을 1대1 비율로 섞어서 밥을 지으면 아미노산 균형이 완벽해져요. 여기에 나물 반찬 몇 가지만 곁들이면 정말 훌륭한 한 끼가 되는 거죠. 조리도 간단해요. 불린 렌틸콩을 현미와 함께 넣고 평소처럼 밥을 지으시면 됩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설탕이나 간장이 많이 들어간 렌틸콩 조림은 효과를 떨어뜨립니다. 단맛이 강하면 혈당도 오르고 영양소 흡수도 방해받거든요. 심플하게 조리하는 게 가장 좋아요. 혹시 혈당 때문에 단백질 섭취가 걱정되셨나요? 렌틸콩이 그 고민을 해결해 드릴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들깨가루입니다. 들깨를 단백질 식품으로 생각하시는 분은 거의 없으실 거예요. 하지만 들깨에는 식물성 오메가3, 정확히는 알파리놀렌산이라는 성분이 정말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이 성분이 근육의 염증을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서울대학교 식품영양학 연구팀이 발표한 자료를 보면요. 들깨의 오메가3가 근육 염증 억제와 뇌신경 보호의 효과가 있다고 나와 있어요. 근육이 제대로 자라려면 염증이 없어야 하거든요. 운동 후에 근육통이 오래가는 것도 염증 때문이에요. 들깨는 그 염증을 자연스럽게 잡아줍니다. 75세 이명자님은 무릎 통증 때문에 걷기 운동도 제대로 못하셨어요. 관절도 안 좋고 근육도 약해지는데 악순환이 계속된 거죠. 제가 들깨 라떼를 권해드렸어요. 따뜻한 두유에 들깨가루 2스푼을 타서 아침마다 한 잔씩 드시게 했죠. 한 달쯤 지나니까 무릎 통증이 눈에 띄게 줄었고 밤에 숙면도 잘 취하신다고 하셨어요. 들깨가루는 정말 활용도가 높아요. 따뜻한 우유나 두유에 들깨가루 2스푼을 타서 하루에 한 번만 드셔도 충분합니다. 아침에 드시면 하루 종일 몸이 가벼운 느낌이 들 거예요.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커피와 함께 마시면 흡수가 방해된다는 겁니다. 커피를 드신다면 1시간 정도 간격을 두시는 게 좋아요. 들깨 수프도 추천드려요. 들깨가루에 물을 부어서 끓이고 소금으로만 간을 하면 구수하고 고소한 수프가 됩니다. 여기에 감자나 애호박을 넣으면 더 든든하죠. 들깨가 근육에도 좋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제부터는 들깨를 단순한 양념이 아니라 근육을 지키는 영양보고로 봐야 합니다. 이 세 가지 식품, 새우와 렌틸콩과 들깨가루를 꾸준히 드시면 근육은 물론이고 혈당, 염증, 뇌 건강까지 한 번에 챙길 수 있습니다. 단백질의 양이 아니라 흡수율이 중요하다는 사실 이제 확실히 이해되셨죠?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이 음식들의 효과를 200% 끌어올리는 비밀 궁합이 따로 있거든요. 지금부터 그 궁합의 원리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새우를 그냥 드셔도 좋지만 비타민C가 풍부한 브로콜리와 함께 드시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새우에 들어있는 칼슘이 비타민C와 만나면 흡수율이 크게 높아지거든요. 근육을 만드는 데는 단백질만 필요한 게 아니에요. 칼슘도 함께 있어야 근육 수축이 제대로 일어나고 뼈도 튼튼해집니다. 새우와 브로콜리를 함께 볶으면 정말 간단하면서도 영양 만점인 반찬이 돼요. 새우는 살짝 데쳐서 준비하시고 브로콜리는 작게 송이를 나눠서 마늘과 함께 볶으세요. 소금 약간만 넣어도 충분히 맛있습니다.
여기서 절대 튀기면 안 돼요. 튀기면 새우의 좋은 지방산이 파괴되고 브로콜리의 비타민C도 날아가 버립니다. 볶을 때는 올리브유나 들기름을 쓰시면 더 좋아요. 들기름에는 오메가3가 들어있어서 새우의 단백질 흡수를 도와주거든요. 불은 센 불보다는 중불에서 빠르게 볶는 게 영양소를 지키는 비결입니다. 새우를 이렇게 드신 적 있으신가요? 단순히 맛있는 반찬이 아니라 근육과 뼈를 동시에 강화하는 보약이 되는 거예요. 새우를 주 2회에서 3회 정도 드시면 딱 적당합니다. 매일 먹으면 요산 수치가 올라갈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새우를 드시고 나서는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수분이 충분해야 단백질이 근육으로 제대로 전달됩니다. 이제 렌틸콩 이야기를 더 깊이 해볼게요. 렌틸콩은 현미와 섞을 때 아미노산 균형이 정말 완벽해집니다. 곡물에는 라이신이라는 아미노산이 부족한데 렌틸콩에는 라이신이 풍부하거든요. 반대로 렌틸콩에 부족한 메티오닌은 현미에 들어있어요. 이 둘이 만나면 서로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는 완벽한 조합이 됩니다. 백미보다는 현미를 쓰셔야 효과가 좋아요. 백미는 도정 과정에서 영양소가 많이 빠져나가거든요. 현미와 렌틸콩을 1대1 비율로 섞어서 밥을 지으시면 됩니다. 여기에 나물 반찬을 몇 가지 곁들이면 정말 완벽한 한 끼가 돼요. 시금치나 미역 같은 녹색 채소를 함께 드시면 철분과 비타민까지 보충됩니다. 렌틸콩 밥을 지을 때 한 가지 팁을 드릴게요. 렌틸콩을 미리 1시간 정도 물에 불려두시면 소화가 훨씬 편해집니다. 그리고 밥을 지을 때 물을 평소보다 조금 더 넣어주세요. 렌틸콩이 물을 많이 흡수하거든요. 밥이 질어지는 게 싫으시면 렌틸콩을 따로 삶아서 밥에 섞는 방법도 있어요. 밥 짓는 습관만 바꿔도 근육이 달라진다는 사실 놀랍지 않나요? 매일 먹는 밥이 보약이 될 수 있어요. 하루 한 끼만 렌틸콩 밥으로 바꿔도 한 달 뒤에는 확실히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들깨가루는 우유나 요거트의 유지방과 함께 먹으면 오메가3 흡수가 극대화됩니다. 지용성 영양소는 지방과 함께 있을 때 흡수가 잘 되거든요. 그래서 물에 타는 것보다 우유나 두유에 타는 게 훨씬 효과적이에요. 무지방 우유보다는 일반 우유를 쓰시는 게 좋습니다. 들깨 라떼를 만드는 법은 정말 간단해요. 따뜻하게 데운 우유 한 컵에 들깨가루 2스푼을 넣고 잘 섞으면 끝이에요. 여기에 꿀을 약간 넣으면 더 맛있어지죠. 아침에 이걸 한 잔 드시면 하루 종일 몸이 가볍고 머리도 맑아지는 느낌이 들 거예요. 커피나 녹차와 함께 마시면 흡수가 떨어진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커피에 들어있는 카페인이 오메가3의 흡수를 방해하거든요. 커피를 드신다면 1시간 이상 간격을 두는 게 좋아요. 아침에 일어나서 들깨 라떼를 먼저 드시고 1시간 뒤에 커피를 드시는 식으로 순서를 정하시면 됩니다. 들깨 요거트도 정말 추천드려요. 플레인 요거트에 들깨가루 한 스푼을 섞고 바나나나 블루베리를 올리면 훌륭한 간식이 됩니다.
점심 후에 이걸 드시면 소화도 잘 되고 오후에 졸음도 덜 와요. 오늘 아침 들깨 한 스푼으로 시작해 보실래요? 정말 간단한 변화가 몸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식품의 궁합을 잘 맞추면 근육 회복 속도가 정말 빨라집니다. 새우 브로콜리 볶음으로 저녁을 드시고 점심은 렌틸콩 현미밥으로 아침은 들깨 라떼로 시작하세요. 이 패턴을 2주만 지키셔도 몸이 가벼워지는 걸 확실히 느끼실 거예요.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단백질을 아무리 잘 먹어도 운동이 없으면 근육이 안 생겨요. 그렇다고 헬스장 갈 필요는 없어요. 식후 20분만 가볍게 걷기만 해도 충분합니다. 걸으면서 팔을 크게 흔들면 상체 근육도 함께 자극돼요. 걷기 운동을 할 때는 속도보다 자세가 중요해요. 등을 곧게 펴고 시선은 앞을 보면서 발뒤꿈치부터 땅에 닿도록 걸으세요. 이렇게 걸으면 허벅지와 종아리 근육이 골고루 자극됩니다. 하루 30분만 걸어도 단백질 흡수율이 30% 이상 올라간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산책하면서 주변 풍경을 감상하시면 스트레스도 풀리고 기분도 좋아져요. 스트레스가 줄어들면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감소하는데 이게 근육 손실을 막아줍니다. 결국 음식과 운동과 마음 관리가 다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이제 근육을 살리는 식품도 알고 궁합도 알았으니 실제로 몸이 변하는 순간까지 가야겠죠. 그래서 지금부터는 제가 직접 검증한 2주 완성 식단 플랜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핵심은 정말 간단합니다. 단백질의 양보다 흡수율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고기를 아무리 많이 드셔도 몸이 받아들이지 못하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오히려 소화 부담만 늘어나서 속이 불편하고 변비까지 생기죠. 잘못 관리하면 아무리 먹어도 근육은 계속 줄어듭니다. 계단 오르기가 힘들어지고 다리에 힘이 빠지고 자꾸 넘어질 것 같은 불안감이 생겨요. 심하면 낙상사고로 이어질 수도 있고요. 근육이 약해지면 당뇨나 고혈압 같은 만성질환 관리도 어려워집니다. 반대로 제대로 관리하면 2주 만에 몸이 반응하기 시작해요. 다리에 힘이 붙고 계단 오를 때 숨이 덜 차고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훨씬 가볍습니다. 얼굴 표정도 밝아지고 자신감도 생겨요. 근육이 늘면 기초대사량이 올라가서 똑같이 먹어도 살이 덜 쪄요. 제가 드리는 2주 완성 플랜은 이래요. 첫째 주에는 들깨 라떼로 위장을 준비시키세요. 아침마다 따뜻한 우유나 두유에 들깨가루 2스푼을 타서 드시는 거예요. 이렇게 일주일 동안 위장이 부드러워지고 염증이 가라앉습니다. 둘째 주부터는 본격적으로 렌틸콩 밥과 새우 반찬을 추가하세요. 점심은 렌틸콩 현미밥으로 드시고 저녁에는 새우 브로콜리 볶음을 곁들이는 거죠. 여기에 아침 들깨 라떼는 계속 유지하시고요. 이렇게 하면 근육 공장이 본격적으로 가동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식후 20분 가볍게 걷기만 더 하시면 됩니다.
멀리 갈 필요 없어요. 집 앞 공원을 한 바퀴 도는 것만으로도 충분해요. 등을 곧게 펴고 팔을 흔들면서 걸으시면 상체 근육까지 함께 자극됩니다. 하루 30분이면 딱 좋아요. 좋은 단백질을 잘 흡수하는 몸, 그게 바로 진짜 젊음의 비결입니다. 나이가 들어도 근육을 유지할 수 있고 근육이 있으면 활동적으로 살 수 있어요. 활동적으로 살면 삶의 질이 완전히 달라져요. 여행도 가고 손주들과도 신나게 놀 수 있죠. 오늘 내용 처음 들으셨다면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새우, 렌틸콩, 들깨 중에서 어떤 걸 가장 먼저 시도해보고 싶으신지도 알려주시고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또 다른 어르신에게 큰 힘이 됩니다. 건강한 근육으로 활기찬 노년을 누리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